왜 십 초를 남겨놓고 있는지.
자, 공 잘 뺐어요.
이런 이런.
자, 마지막 기회 해야 돼요. 원, 투. 야, 손, 손만 안 넣었으면은 다 튕겼을 텐데.
아, 이천은 왜 이렇게 슛을 때리고 싶어 하냐.
몸이 들어갔어. 이게 몸이 컨택이 안 나면 안 돌아가거든.
근데 그게 아니라 이천은 그냥 돌려서 이십사 걸리면 끝나는 경기를 슛 한번 쏴고 싶다.
자, 삼십.
내가 제일 잘 쓴 작전. 육사초 걸려.
저 옛날에 론대회 때 삼 점 쓴 적 있는데 마지막에 신입이랑 결승에서. 근데 알고 보니까 십일 초 남았던 거야. 신이었던 거야.
자, 이거 중요해, 자주 중요합니다. 오, 씨, 이거를, 야, 야, 이대로 끝나겠네요.
와, 이거를
안 해도 돼요. 안 해도 돼요. 육사초 맞아도 돼요. 그쵸. 파울 작전을 해야 되지 않나요? 솔직히? 안 하나요? 골득실을 생각하나요?
쏴, 이거 설마?
자, 리바운드! 잘 줬고요. 안 해도 돼요. 안 해도 돼요. 이제 진짜 안 해도 돼요. 만약 원샷 공격하면 돼요.
쏴, 설마 이거를?
왜, 왜 쏘는 거야?
이제 골득실 때문에 쏘는 경우도 있는데,
이거는 쏴야 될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.
네, 쏴야 될 필요성은 없었는데, 아이비티도 파울 작전 안 하는 거 좀 이해할 수 없고요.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요?
들어가면은?
자, 조금 마지막으로 좀 어수선하게 끝났습니다, 사실. 자, 삼십팔 대 삼십사, 삼십팔 대 삼십사로 팀 이천이 사 점 차로 승리, 일 차전, 일 차전 경기 승리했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